자, 보자. 자, 지금부터 할 거는, 자, 단원명이 여러 가지 사각형이잖아. 자, 여러 가지 사각형이니까 뭔가 사각형에 대해서 배우겠구나라는 일단 느낌은 들지, 그지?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 앞에서 평행사변형을 배웠지. 근데 봐봐. 따지고 보자, 얘들아. 평행사변형도 어쨌든 사각형이니? 평행사변형도 사각형이잖아, 그지? 그런데 왜 이 단원을 굳이 나눠놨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주면 좋거든? 알았지? 자, 이 다교의 단원을 굳이 나눠준 이유는 뭐냐면 평행사변형이 여기 중에 제일 중요한 예라서 그래, 알았지? 제일 중요하고 너네에게 해야 될 얘기가 제일 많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을 따로 빼놓은 거거든? 그래서 평행사변형에 대한 조건들을 다 가지고 간 상황에서 여기로 넘어가야 돼, 알았지? 왜 그런지는 이제 이유는 곧 알 거야. 알았지? 곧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일단은 평행사변형에 대한 성질들 기억하고 있니? 성질, 뭐 정의랑 성질 3개 있었지. 마주보고 있는 변이 서로 평행이다가 정의였고, 그지? 그래갖고 뭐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같고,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같고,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할 거고, 됐지? 그 성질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가지고 가야 되고, 그 4개에다가 플러스 한 변의 길이와 그게 평행하기까지 하면은 걔는 평행사변형이 된다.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까지 있었잖아. 그지? 자, 그거까지 다 가지고 간 상황에서 출발해야 돼. 됐지? 자, 그 상황에서 일단 첫 번째, 자, 우리는 직사각형이라는 예를 배워볼 거야. 자, 봐봐. 일단 직사각형의 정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정의는, 자, 네 각의, 네 각의? 뭐, 네 개의 내각이 나올 거 아니야? 내각의 크기가 전부 같다. 자, 이런 예를 직사각형이라고 불러. 자, 다시 네 개, 내각이 네 개가 나와야 되잖아. 사각형이니까, 그지? 자, 그런 얘 크기가 전부 같은 얘를 우린 직사각형이라고 부르고, 그런데 당연히 네 개가 전부 같다라는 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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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의 크기가 전부 같다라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4x가 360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 x가 90도다라는 거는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니? 그래서 정의는 이렇지만 결국은 내각의 크기가 전부 90도다.
요렇게 생각해도 될 것 같아. 여기까지는 이해했어? 자, 그럼 봐봐. 그러면 요렇게 생긴 얘가 직사각형이라는 소리야. 전부 다 90도. 자, 여기 90도야. 여기 90도야. 자, 여기 90도야. 여기 90도야. 이게 직사각형이라는 소리지, 그지? 자, 그런데 봐보자. 너무나 뭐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만 그냥 조금 연습 좀 할 거야, 알았지? 연습 좀 할 거야. 자, 여기를 이렇게 연장했다고 쳤을 때 여기가 90도면은 이쪽도 90도가 나와야 될 거고, 그지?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개의 뭐가 같아지니까 동위각의 크기가 같아지니까 얘랑 얘가 평행하다 쉽게 받아들일 수 있니? 그치? 자, 얘랑 얘는 평행한 상황이 나올 거야. 됐어? 자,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장을 해주면 여기 90도니까 이쪽도 90도가 나와야 되니? 그러면 얘랑 얘가 동위각의 크기가 같은 거니? 그러면은 요 선과 요 선이 서로 평행하다는 얘기는 할 수 있네? 맞지? 자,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두 변이 서로 평행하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직사각형은 뭐가 되냐면 평행사변형이다라고 얘기를 해도 좋아. 여기까지는 동의해? 여기까지는 동의하지? 자, 그래서 우리가 자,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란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러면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던 네 가지의 성질 있지. 그러니까 뭐 그거를 전부 다 만족한다라고 해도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일단 보자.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이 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렇게 서로 평행하다는 얘기는 할 수 있고, 그지? 마주보고 있는 변끼리의 길이가 같다라는 얘기도 할 수 있고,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얘기도 할 수 있고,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는 얘기도 할 수 있는 거지. 됐니, 여기까지는? 자, 그런데 조건이 한 개만 더 추가시켜주면 되거든, 직사각형은. 자, 그 한 개의 조건은 어떻게 찾아줄 수 있냐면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자, 요렇게 얘를 잘라볼게. 됐지? 자, 그러면 여기를 내가 파란색이라고 잡고 여기를 초록색이라고 잡자. 그리고 두 개가 만나는 각도는 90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런데 내가 요렇게 다시 잘라볼게. 그러면 얘도 초록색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 파란색의 길이를 가지고 있고 끼인 각이 90도가 되는 거네, 그지? 자, 그래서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서로 뭐가 된다? 합동이라고 얘기할 수 있지. 자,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이라는 건 대응되고 있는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소리니? 그렇기 때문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서로 어떻게 돼야 된다? 같아야 된다는 조건이 추가가 돼. 됐지? 자, 그래서 우리가 요렇게 생각한다. 직사각형은 일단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전부 가지고 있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전부 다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추가 하나가 더 추가되는데 그 하나는 뭐냐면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조건이 추가돼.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 않잖아. 그치? 근데 직사각형은 여기에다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라는 조건만 추가시켜주면, 아, 그러면 우리는 직사각형에 대해서 다 배운 게 되는 거다. 됐니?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런 얘기를 좀 해보자. 자, 평행사변형이 주어진대. 요거까지만 얘기할게. 자, 평행사변형이 주어지는데 여기에다가 내가 어떠한 조건을 추가시켜주면 그러면은 그 계산 결과를 직사각형으로 바꿔줄 수 있거든. 됐지? 자, 평행사변형이 있는데 내가 어떠한 조건을 추가시키면 직사각형으로 바꿔줄 수 있어. 자, 그 조건이 뭔지를 알고 있어야 돼. 알았지? 자, 첫 번째는 뭐냐면, 자, 한 내각이 90도라는 조건을 한번 추가했다고 해보자. 됐지? 한 내각이 90도야. 자, 그러면 여기가 90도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맞지? 근데 얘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마주보고 있는 얘의 크기가 같아야 돼. 여기도 90도가 되겠지, 그러면? 자, 그리고 평행사변형이니까 이렇게 두 개 더한 건 180도가 나와야 되잖아? 그럼 여기도 90도가 될 거고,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거 똑같아야 되니까 아, 여기도 90도가 되겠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내각이 전부 다 90도가 되는 형태가 되지. 그러니까 직사각형으로 바꿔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니 여기까지? 뭔 소린지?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평행사변형과 직사각형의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보자. 차이점 뭐 있었어? 평행사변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지 않아. 그지? 직사각형은 어떻게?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거든? 그지? 자, 그래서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라는 조건을 줘도 우리는 직사각형으로 바꿔줄 수 있다. 됐니? 자, 봐봐. 이런 거지. 자, 얘가 평행사변형이었어. 근데 내가 조건을 줬어. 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조건을 줬다고 쳐보자. 됐지? 자, 그러면 얘는 애초에 평행사변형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는 같을 거야. 맞지? 그리고 애초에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는 흰색은 고정일 거야. 됐지? 그러면 요렇게 생긴 삼각형하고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 서로 SSS로 합동이 될 수밖에 없겠지. 이해되니? 자, 그러면 요게 두 개가 지금 합동이거든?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할 수 있냐? 봐봐. 요렇게 생긴 얘랑 요렇게 생긴 얘가 지금 서로 합동이 돼야 돼. 합동이 되려면 대응되고 있는 거 여기랑 여기의 각도가 서로 같아야 된다는 얘기는 해야 되거든. 그치? 그런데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얘랑 얘 더한 건 몇 도가 나와야 돼? 180도가 나와야 되지. 그러면 똑같은 거 두 개 더해서 180이 나온다는 건 한 각이 몇 도가 된다는 소리야? 90도가 된다는 소리지. 그러면 결론은 얘 이 소리를 할 수 있단 말이야. 그치? 한 각이 90도가 돼 이런 소리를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직사각형으로 바꿔줄 수 있다. 됐지? 자, 그래서 요거까지 기억해두고, 이거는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는 유형이니까 알았지? 요거까지 기억을 해두고 조금 쉬고 하자. 자, 마름모 볼게. 마름모. 자, 마름모는 뭐냐면 일단 정의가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자, 우리는 마름모라고 불러. 됐지? 자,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이 마름모거든 지금. 그럼 봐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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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같다라는 소리지. 그러면 다시 본다. 얘랑 얘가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같아지고, 그지? 얘랑 얘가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같아지지. 그러니까 마름모는 결론적으로 뭐가 되냐면 마찬가지로 평행사변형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 됐지? 마름모는 자, 얘는 평행사변형이 돼. 그러면 마찬가지로 평행사변형의 네 가지 성질을 전부 다 가지고 있어야 돼. 그지? 마주보고 있는 뭐 변이 서로 평행이라든가, 그지? 마주보고 있는 변의 길이가 같다라든가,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같다라든가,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라든가, 됐지? 근데 얘도 우리 직사각형과 마찬가지로 뭔가 조건이 하나가 더 추가될 것 같잖아, 그지? 자, 그 조건이 뭐가 되냐면, 봐봐봐. 요런 식으로 생긴 게 마름모잖아, 지금. 요렇게 생긴 게 마름모지? 자, 그리고 대각선을 좀 이렇게 그어볼게. 자, 그러면 얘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그지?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는 얘기는 해줄 수 있는 건가? 그지? 자, 그래서 요 얘기까지는 가능해. 요 얘기까지는, 아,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되겠구나. 요 얘기까지는 할 수 있을 거고, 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는 얘기까지 해줄 수 있지. 그런데 얘는 애초에 마름모기 때문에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전부 다 같아야 되지, 그치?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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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전부 다 뭐가 된다? 합동이 돼야 되겠지, 마름모에서는.
한 개, 두 개, 세 개. 얘도 한 개, 두 개, 세 개. 얘도 한 개, 두 개, 세 개. 얘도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되는 거니까 SSS로 전부 다 합동이 될 거란 말이야. 합동이 된다는 건 요 네 개의 각도, 뭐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가 전부 다 같아야 된다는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 맞지? 근데 네 개 더한 게 몇 도가 나와야 돼? 360도가 나와야 되면 한 개가 90도겠지. 맞니? 그래서 아, 여기가 90도가 된다라는 성질이 생겨. 됐어? 자, 그래서 마름모는 하나를 더 추가시켜 줄 건데 뭐가 추가가 되냐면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다라는 조건이 추가가 돼. 됐지? 대각선이 수직 2등분이야. 그냥 2등분이 아니고 마름모에서는 수직 2등분이다라는 얘기까지 해줄 수 있다. 여기까지 문제 없어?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떠한 평행사변형이 주어졌을 때 얘를 마름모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떠한 조건이 추가가 되면 될까를 조금 고민해보자. 됐지? 자, 봐봐봐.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거든. 자, 평행사변형이야, 얘가. 내가 마름모가 되고 싶어. 됐지? 자, 그러면 첫 번째 뭐 해주면 되냐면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조건을 우리가 줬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은 얘랑 얘의 길이가 내가 같다라는 조건을 줬다라는 거거든? 근데 평행사변형이니까 얘랑 얘가 같을 거고, 그지? 평행사변형이니까 얘랑 얘가 같을 거 아니야? 그러면 결론적으로 네 개 변의 길이가 전부 다 같아지겠지? 그래서 마름모가 된다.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어. 여기까지 따라왔니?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이런 조건을 줘볼까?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조건을 줘볼게. 요거를 줘볼게, 요거를. 자, 요거를 주면 어떻게 되는지 좀 살펴보자. 자, 평행사변형이거든, 지금. 자, 얘가 평행사변형인데 대각선이 내가 서로 90도라는 조건을 줬어. 자, 여기가 90도야 이런 조건을 줬다고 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평행사변이니까 애초에 얘랑 얘의 길이는 같아야 되지, 그지? 맞니? 평행사변형이니까 얘랑 얘의 길이는 같아야 되지. 근데 얘가 90도면 여기도 90도고 여기도 90도고 여기도 90도라는 소리지, 지금. 맞니? 그러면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 전부 다 같아지지. 그러니까 요 네 개가 전부 다 뭐가 되고 합동이 될 거고, 그지? 합동이 되기 때문에 아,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다는 얘기는 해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각선이 서로 수직 조건을 넣어줘도 마름모가 된다는 소리야. 따라왔니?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정사각형 가볼까? 정사각형? 자, 정사각형은 마름모와 직사각형의 성질을 섞어놓은 게 정사각형이거든. 됐지? 자, 그러면 정사각형의 일단 정의는 뭐냐면 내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고 내 각의 크기가 같으면 그런 얘를 우리는 정사각형이라고 불러준다. 됐어? 자, 그래서 너네가 이거를 앞으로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의 성질과 마름모의 성질을 둘 다 가지고 있는 얘라고 생각할 거야. 알았지? 응, 알았지? 자, 그러면 봐봐. 우리가 직사각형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성질이 있었지. 마름모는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성질이 있었지. 그러니까 정사각형은 어떻게 된다? 대각선의 길이와 길이가 같고 서로 수직으로 만난다라는 성질까지 추가해 줄 수 있다라는 거야. 됐니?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해돼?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러면 봐봐봐. 결론적으로 너네가 이걸 알아야 돼. 자, 우리가 평행사변형이 있었거든? 처음에. 맞지? 처음에 시작은 우리 평행사변형이었잖아. 자, 평행사변형에서 봐봐. 첫 번째. 자, 내각이 90도다. 한 각이 90도라는 조건을 주거나, 됐지? 혹은, 자, 혹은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그러면은 직사각형이 되는 거였지. 맞니? 한 각이 90도거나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조건을 주면 직사각형이 되는 거였어. 자, 그리고 다시 여기에서 우리가 첫 번째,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다. 이런 조건을 주거나 혹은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라는 조건을 주면은 마름모가 되는 거였었지. 그러면 마름모가 되는 거였어. 여기까지는 기억하고 있지? 됐지? 그러면 얘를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보자. 혹은 얘를 정사각형으로 만들어 볼게. 됐지? 자, 근데 봐봐. 봐봐. 정사각형은 내가 직사각형과 마름모의 성질을 전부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했거든? 그러면 이 조건에 의해서 내가 직사각형은 이미 만들어 놨으니까 이 직사각형이 뭐면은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마름모면. 이 직사각형이 마름모면 정사각형이 되는 거라고. 됐지? 그러면은 얘는 어쨌든 평행사변형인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을 뭐로 만드는? 마름모로 만드는 조건을 추가시켜주면은 정사각형이 된다는 소리야. 됐니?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조건은 얘네들이 들어가면 된다. 얘네들이 이쪽으로 들어오면 그러면 정사각형이 된다는 거고. 이해되지? 자, 다시 마름모를 정사각형으로 만들고 싶으면 직사각형의 성질을 추가시켜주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성질, 얘네들이 여기로 오면은 그러면 마름모를 정사각형으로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판단되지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전부 다 조금 기억을 해주고 한번 문제로 접근을 해볼게. 자, 보자. 자, 문제에서 얘는 직사각형이다 라고 되어 있고 어쩌고 저쩌고 있을 때, 자, x랑 y의 값을 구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 자, 볼게. 우리 지금 직사각형이래, 얘가. 자, 직사각형이고, 자, 여기가 8이고 여기가 6이고, 자, 대각선 그어놨어. 대각선이 10이고, 자, 요렇게도 대각선을 그어놨어. 자, 요렇게 한번 해보자. 자, 그러면 얘 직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그지? 맞지? 자, 그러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서로 같아야 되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요만큼이 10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만큼은 5가 나와야 되겠다. 이렇게 잡히면 되나? 자, 그래서 일단 x가 5다라는 얘기는 해줄 수 있어. 됐죠, 여기까지? 자, 그런 다음에 직사각형은 근데 뭐라 그랬지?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고 했지? 그러니까 여기가 10이면 여기도 10인 거거든? 그러면은 여기도 5가 되고 여기도 5가 돼야 돼서 이렇게 4개의 길이가 전부 같은 얘가 나와야 돼. 그러면 얘가 뭐가 나와야 돼? 이등변이 나와야 되지? 여기가 이등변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여기가 37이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여기도 37이 나올 거고, 그러면 여기의 크기는 어떻게 되는 거야? 37 더하기 37이 나와야 되지. 외곽이 크기니까. 그치? 자, 그래서 여기는 74도가 나와야 되겠다. 그래서 y는 74다. 자, 이렇게 구해주면 마무리 되겠네. 문제 없니? 됐지? 자, 확인 1번 좀 해볼게. 살펴보자. 다시. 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 알았지? 자, 두 가지 기억해두자. 자, 평행사변형을 내가 자, 직사각형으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해. 자, 첫 번째, 이렇게 생각한다. 직사각형은 각도가 몇 도여야 되니까? 90도여야 되니까, 그지? 그러니까 첫 번째, 자, 한 각이, 한 내각이 90도라는 조건을 주면 그러면 직사각형이 되는 거지, 그지? 여기가 90도면 마주보고 있는 거 여기도 90도여야 되고 180 나오려면 여기도 90이어야 되고 마주보는 거 다시 여기도 90이 나와야 되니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항상 대각선에 관련된 성질 기억해야 돼. 얘랑 얘의 차이점은 뭐냐면 대각선의 길이가 얘는 다르지만 얘는 같다잖아, 그지? 자, 그래서 두 번째는 뭐냐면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조건을 주면 우리 직사각형을 만들어줄 수 있다. 됐니, 여기까지는? 자, 그러면 살펴보자. 첫 번째, 자, 각 A가 90도다라는 조건을 줬어. 평행사변형에서 한 내각이 90도가 되면 나머지도 전부 다 90도가 되기 때문에 가능하겠지. 자, 그러면 1번은 직사각형 만들 수 있을 거고, 자, 2번 볼까? 각 A랑 각 B가 같다라는 조건을 줬어. 자, 그런데 두 개 더한 건 몇 도여야 돼? 우리 180도여야 되지. 평행사변형이니까. 그럼 한 각이 90도라는 조건이 되는 거네, 그지? 그러니까 얘도 직사각형 만들 수 있다. 자, 세 번째, AC의 길이와 BD의 길이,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조건을 줘서 그것도 직사각형이 가능한 거지, 그지? 자, 4번 봐. A부터 B까지의 길이와 D부터 C까지의 길이가 같다. 이거는 원래 되는 거지, 그지? 평행사변형이면 무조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이거 갖다가는 우리 직사각형이 될 수는 없다. 자, 그 다음에 AO, BO, CO, DO. A부터 O 이 길이랑 B부터 O 이 길이랑 CO 여기, DO 여기. 그렇게 된다는 건 대각선의 길이가 결론은 서로 같다라는 소리가 되는 거네, 그치? 그러니까 얘도 만들어줄 수 있겠지, 직사각형을. 자, 그래서 4번만 안 된다. 이렇게 되면 되겠네. 문제 없지? 자, 확인 2번 해보자. 자, 문제 살펴보자. 자, 얘가 마름모래, 그치? 자, x랑 y의 값을 구하시오. 자, 마름모는 4개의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게 마름모니까, 그치? 아, 자, 그러니까 10과 2y-6이라는 게 서로 일단 같아야 되겠네. 자, 그래서 2y-6이 10이 나와야 되니까, 자, 2y가 16이 나와야 돼서 y가 8이다. 자, 요거는 쉽게 처리가 가능할 거고. 됐지? 자, 그 다음 x 한번 구해보자. 자, 어떻게 돼야 돼? 일단 여기가 30, 아, 그냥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자, 마름모는 어쨌든 평행사변형이지, 그지? 그럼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야 되지. 맞니? 자, 그럼 여기가 x면 일단 여기가 x가 되겠네. 이렇게 설정할 수 있을 거야. 자, 그리고 우리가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마름모는 서로 같아야 되니까 얘가 이등변이 돼야 되지? 그러니까 여기 35도면 반대쪽. 자, 여기도 35도다. 이렇게 돼야 될 거야. 그치? 그러면 x는 몇 도가 나온다? 110도가 나오면 되지. 180에서 70만 빼면 되니까. 됐지? 자, 확인 3번 한번 해보자. 자, 평행사변형이 이번엔 마름모가 되도록 알았지? 자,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 두 가지 필요하다 그랬어. 자, 첫 번째는 이유타는 변의 길이가 같다. 그러면 마름모로 만들 수 있었지. 자, 그리고 두 번째, 항상 대각선 조건 생각한다. 자, 대각선이 어떻게 된다? 서로 수직이라는 조건을 주면, 그치? 그러면 마름모가 되는 거였었지. 문제 없지? 자, 그러면 첫 번째 하나하나 봐보자. 자, AC, BD 대각선이 서로 90도로 만나야 된대. 마름모 가능하겠지, 그치? 자, 이거 마름모 맞고. 자, 두 번째 A부터 O까지의 길이, 요 길이와 D부터 O까지의 길이 여기가 같대. 됐지? 그러면 뭐 2등분이니까 얘도 같을 거고 2등분이니까 얘도 같겠지. 그러면 뭐가 되는 거야? 이건 대각선의 길이가 서로 같다가 되는 거지. 이건 마름모가 아니고 직사각형을 만드는 조건이지. 얘는 직사각형을 만드는 조건이어서 안 될 거고. 됐니? 자, 세 번째 ABD, A, B, D 여기의 각도랑 그 다음에 A, D, B 여기의 각도가 같대. 요렇게 두 개가 같다라는 건 얘가 이등변이 된다는 소린가? 이등변이라는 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는 소린가? 그러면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아지겠네? 그래서 얘도 마름모가 가능해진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볼까? AB의 길이 여기랑 AD 여기의 길이가 같대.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지? 이것도 마름모 가능할 거고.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AOB 여기랑 COD 여기를 합치면 180도래. 됐지? 근데 두 개는 애초에 뭐로 같으니까 막꼭지각으로 같은 거잖아? 똑같은 거 두 개 돼서 180도라는 건 한 개가 90도라는 소리지? 그러니까 여기가 결론은 90도라는 소리가 되고, 그러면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 된다는 소리가 되네. 그치? 그러니까 얘도 맞는 거다. 자, 그래서 답은 4번만 안 되겠네. 자, 확인 4번 한번 해볼게. 자, 정사각형은 마름모와 직사각형의 성질을 둘 다 가지고 있어야 되지. 대각선의 길이가 어때야 되고 서로 같아야 되고, 그리고 몇 도로 만나야 된다. 두 개가 서로 90도로 만나야 된다. 됐지? 자, 그러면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일단 여기가 6이면 여기가 6이 돼야 돼. 그래서 여기가 6이다 이렇게 잡을 수 있을 거고, 그치? 대각선의 길이 같아야 되니까 요 길이도 6이다 라고 잡을 수 있을 거고, 여기가 90도라는 얘기까지 해줄 수 있겠지. 그러면은 요 삼각형은 얘가 밑변이 되고 얘가 높이가 되는 얘가 되는 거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해주면 되니까 넓이가 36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되면 그냥 마무리 되는 거네. 됐지? 아, 별거 없다. 자, 확인 5번 한번 해볼게. 자, 봐봐.
자, 다시 우리 평행사변형을 정사각형으로 만든다고 생각해보자. 됐지? 자, 그러면 정사각형은 마름모이면서 뭐여야 되니까? 직사각형이어야 하니까. 됐지? 그러면 얘를 자, 마름모로 만드는 조건 한 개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으로 만드는 조건 한 개가 필요해서 요 두 개가 조합이 되면은 정사각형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됐지? 마름모로 만들면서 직사각형으로 만들자. 됐지? 자, 그런데 문제에서는 이미 얘가 뭐라고 되어 있지? 마름모라고 되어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 마름모에 대한 조건은 이미 가지고 있는 상황인 거야, 그치? 그러면 얘를 뭐로 만들어주면? 얘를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주면 끝난다. 이렇게 되는 거지. 얘를 직사각형으로 만들면 끝나. 자, 첫 번째 보자. AB와 DC가 서로 평행이래. 이건 애초에 가지고 있는 조건이지? 필요 없겠다. 이거 뭐 있어봤자 정사각형 안 돼. 자, 두 번째 AC와 BD의 길이 같다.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라는 거네. 자, 대각선의 길이 같은 거 직사각형의 조건이야, 마름모의 조건이야? 직사각형의 조건이지? 그러면 직사각형 추가시켜줬기 때문에 정사각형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세 번째 A부터 O까지 여기의 길이와 C부터 O 여기의 길이가 같다. 애초에 가지고 있는 조건이지. 대각선 2등분이란 조건은. 자, 요것도 있으나 마나고. 자, 그 다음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다라는 조건이네. 마름모의 성질이지, 그지? 마름모에 마름모 추가시켜줘봤자 그냥 마름모밖에 안 돼. 요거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AB의 길이와 AD의 길이가 같다. 이것도 애초에 그냥 마름모의 조건이지? 요것도 들어가 봤자 정사각형 못 만든다. 자, 그래서 답은 2번. 이렇게 되면 끝나겠네. 확인 6번 해보자.